반갑습니다. 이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휘어진 부재의 굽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러한 후크에 이제 물건을 매달게 되면 이제 이러한 후크의 단면에는 그 어떤 이제 굽힘 모멘트에 의한 이제 굽힘 응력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이제 이렇게 그 이제 후크와 같은 형상은 실제로 또 그 이쪽 그 굵기가 이제 동일하지 않게, 즉 이제 이렇게 이러한 방향으로 이제 굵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제 이러한 어떤 그 재료역학적인 공식으로 풀 수 없는 문제이고, 또한 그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이제 이렇게 원래 그 자체가 어떤 뭐 빔이나 그 바와 같은 부재 자체가 이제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경우에 대한 다음과 같은 이제 공식들도 실제로는 어떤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어떤 이러한 형상을 뭐 계산을 하는데 이제 활용을 한다라기보다는 이제 다음과 같이 어떤 일정한 그 형상을 갖는 부재가 이제 이렇게 균일하게 어떤 곡률 반경 R을 갖는, 즉 어떤 부분에서도 이제 곡률 반경 R이 동일하게끔 다음과 같이 이제 휘어진 부재로 우리가 가정을 하고, 이제 원래 그 부재 자체가 이제 휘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휘어진 부재를 다음과 같은 또 이제 굽힘 모멘트를 작용을 시키면 이제 더 많이 휘어지게 될 텐데, 이렇게 이제 더 많이 휘어졌을 때 그 이 부재의 응력과 그리고 이러한 중립 면의 이제 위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다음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휘어진 그 부재의 그 이제 각도가 시타이고, 이제 중립면으로부터 이 곡률 중심까지의 시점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R이라고 했을 때, 일단 이제 이 부재를 이제 오른쪽에서 바라봤을 때, 즉 이제 이러한 부재의 그 크로스 섹션을 바라봤을 때의 이제 그림은 이제 오른쪽과 같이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고, 이때 이제 어떤 임의의 위치 K까지의 거리를 Y라고 하고, 그때의 이제 곡률 반경을 R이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부분을 다시 우리가 오른쪽에서 살펴보면 이제 이 중립면이 이제 지나가는 부분을 우리가 이제 크로스 섹션에서 이제 살펴보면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중립축이 될 것이고, 이제 중립축으로부터 어떤 이제 곡률 중심점 C점까지의 이제 거리를 R이라고 하고, 어떤 임의의 위치에 Y만큼 떨어진 이제 임의의 위치에서의 이제 곡률 반경을 우리가 R이라고 했을 때, 이때 이제 다음과 같은 굽힘 모멘트가 이제 커플 모멘트가 이제 작용을 해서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R이었던 그 곡률 반경이 R prime이 되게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 그 실제로 이렇게 휘어진 것이 이제 더 많이 휘어졌기 때문에 이 각도도 이제 시타 플러스 델타 시타를 우리가 시타 prime이라고 하고, 이제 R을 우리가 R prime이라고 하고, 이제 Y는 어차피 Y만큼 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Y 값은 이제 동일하다라고 했을 때, 먼저 이제 우리가 그 중립면에 있어서는 이 길이 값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이 호의 길이 DE는 우리가 R 시타로 정의를 할 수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중립면에서는 이제 변형이 제로인 부분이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D prime, E prime에 대한 호의 길이 값도 이제 R prime, 시타 prime이 되게 되고, 결국 이 두 개의 값은 이제 같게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 어떤 이제 임의의 위치, y만큼 떨어진 임의의 위치에서의 JK의 변화량을 우리가 델타라고 했을 때, 결국 델타라고 하는 것은 이제 y만큼 떨어진 부분에 있어서의 이 길이 값은 결국 이제 R 곱하기 시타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쪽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R prime, 시타 prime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델타는 이제 이렇게 결국 이제 나중 길이에서 이제 초기 길이를 뺀 값이므로 이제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R은 결국 이제 우리가 초기 R에서 Y를 뺀 것과 같고, R prime은 마찬가지로 이제 R prime에서 Y를 뺀 것과 같기 때문에 이제 R 대신에 R 마이너스 large R 빼기 Y와 그리고 R prime 대신에 이제 large R prime 마이너스 Y를 앞서 이제 이 델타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고, 이제 이 식에서 다시 이 식을 전개를 하면 결국 R 시타와 R prime 시타 항이 나오게 되는데, 결국 두 개가 같다고 했으므로 이제 그 두 개를 이제 소거를 하고, 또한 시타 prime 마이너스 시타를 우리가 델타 시타로 두면 결국 이 델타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y 곱하기 델타 시타로 이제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제 x축 방향의 변형률을 입실론 x라고 하게 되면 결국 입실론 x는 우리가 초기 길이 그 r 시타분의 델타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델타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y 델타 시타를 대입을 해서 다음과 같이 식을 정리를 할 수 있고, 이때 다시 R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식에서 이제 R은 R 마이너스 large R 마이너스 Y이기 때문에 이제 그 값을 대입을 하면 이제 입실론 X는 마이너스 시타분의 델타 시타 곱하기 R 마이너스 Y분의 이제 Y로 정리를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후크의 법칙에 의해서 이제 시그마 X는 그 탄성계수 E 곱하기 입실론 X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입실론 X 대신에 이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하면 결국 이제 X축 방향의 그 응력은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앞서 이제 이 식에서 이제 Y 대신에 그 R 마이너스 large R 마이너스 R을 대입을 하고, 또한 R 마이너스 Y는 결국 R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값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고, 결국 이 두 개의 식은 이제 같은 식을 이제 Y에 대해서 정리를 하느냐, 이제 R에 대해서 정리하느냐의 그 차이일 뿐 이제 똑같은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이제 문제를 풀 때는 이제 시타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또 이제 굽힘 모멘트와 이제 이 응력을 이 응력 공식을 활용을 해서 또다시 이제 굽힘 응력 그 공식을 이제 유도를 할 건데, 이제 그 식을 더 많이 이제 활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립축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중립축의 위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R 값을 우리가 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때 이제 우리가 실제로 이제 이렇게 휘어진 부분에 있어서 이런 그 cross section에 대한 우리가 centroid, 즉 이제 도심은 구할 수 있을 것이고, 그때 이제 우리가 R bar를 알아야 결국은 이제 R을 실제로는 구할 수가 있는데, 물론 이제 R bar도 이제 다음에 공식에 의해서 R bar는 A분의 1, 즉 이제 이때 이제 A는 이 cross section의 넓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떤 임의의 길이 R에 대해서 이제 면적분을 한 것을 곱한 것으로 이제 R bar를 구할 수는 있는데, 대부분의 문제에서는 이제 R bar가 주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러한 그 단면에 대한 그 힘은 결국 이러한 응력 곱하기 이제 이 전체 면적이 되게 될 것이고, 이제 그것을 이제 힘으로 표현한 것이 integral 그 시그마 x da가 되게 되고, 결국 우리가 앞서 이제 couple moment만 이제 작용하는 경우라고 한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힘은 0이 되게 되므로 결국 그 값은, 이 적분값은 이제 0이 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제 결국 이제 이 모멘트는 이제 M으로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모멘트 정의에 의해서 이제 시그마 XDA가 힘이고 이제 어떤 미소 면적에 대한 힘이고, 이제 그 미소 면적, 그 이제 미소 면적까지의 우리가 설정한 좌표축으로부터 혹은 이제 도심축으로부터 이제 그 미소 면적까지의 거리를 이제 y라고 하면, 물론 이제 마이너스가 붙었기 때문에 어떤 이제 방향성을 고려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만일에 뭐 위쪽에 작용을 했는데 이제 플러스 m이라고 하면 이제 뭐 이 부호는 뭐 생략을 이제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힘 곱하기 이제 거리가 이제 모멘트의 정의에 의해서 결국 어떤 미소 면적에 대한 모멘트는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 결국 이 값을 모두 적분한 값이 이제 전체에 작용하는 이제 우리가 모멘트라고 했을 때, 일단 이제 먼저 이 첫 번째 식에 의해서 우리가 시그마 x는 이제 마이너스 그 E 곱하기 시타분의 델타 시타 곱하기 r분의 r large r 마이너스 r이었기 때문에 이제 시그마 x 대신에 그 값을 대입을 하면 이제 다음과 같고, 이때 우리가 그 E는 상수이기 때문에 일단 적분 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고, 또한 이제 시타분의 델타 시타도 결국은 초기 이제 그 각도 시타도 상수이고, 그리고 이제 변형량 델타 시타도 결국은 이제 변형을 했을 때의 값은 이제 상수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2분 시타분의 E 곱하기 델타 시타는 이제 상수가 되어서 적분기호 밖으로 나와서 이제 어차피 우변이 0이기 때문에 이제 소거가 가능하고, 결국 이제 integral r분의 그 large r 마이너스 rda는 0이라는 식만 남게 되고, 다시 이 식을 이제 r분의 large r과 이제 r분의 마이너스 r로 이제 나눠서 우리가 적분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결국 r이라고 하는 것은 상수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적분기호 밖으로 나올 수 있고, 따라서 이제 large r 곱하기 integral r분의 da 마이너스 이제 integral da는 0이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이 식을 이제 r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결국 이제 일단 이제 마이너스 integral da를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고, 결국 integral da는 a이기 때문에 이제 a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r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이 중립면까지의 혹은 중립축까지의 위치 r은, 즉 이제 중립축까지의 그 곡률 반경 r은 이제 integral r분의 da분의 이제 a로 이제 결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물론 우리가 사각형이라든지 뭐 원형, 물론 뭐 전부 다 적분을 할 수는 있겠지만 이제 다음에 공식이 공식으로 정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각 단면이 나오면 이제 R은 그 ln R1분의 R2분의 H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하면 되고, 동일하게 이제 원형 단면일 경우는 이제 R은 다음에 공식, 그리고 삼각형일 때는 다음에 공식, 그리고 이제 어떤 사다리꼴의 형태가 나오면 다음에 공식으로 여러분들이 R 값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뭐 나머지 뭐 B1, B2 혹은 뭐 H 같은 값들은 이제 단면이 결정이 되면 이제 결정이 되어 버리는 상수인데, 우리가 현재 이제 모르는 값은 R1, R2인데, 실제로 우리가 이제 어떤 휘어진 부재라 할지라도 이제 이러한 끝단에서 가장 최대 최소 최대 최소로 하기보다는 이제 최대 인장 응력 혹은 뭐 최대 압축 응력, 혹은 이쪽이 이제 최대 인장 응력, 최대 압축 응력, 혹은 이제 다시 말하면 이쪽이 이제 최대 인장 응력이면 아래쪽이 최대 압축 응력이 되게 될 것이고, 반대로 이쪽이 최대 인장 응력이면 이제 이쪽이 그 최대 압축 응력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R1과 R2는 이제 다음에 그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끝단 부분을 기준으로 이제 다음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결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단 우리가 C점에 대한 좌표값을 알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일단 R바는 다음에 공식으로 구하든지 혹은 R바가 주어져야 우리가 C를 고정을 할 수 있고, 따라서 이제 C점으로부터 이제 R1과 R2를 이제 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어떻게 보면 이제 응용 그 재료역학 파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의 뭐 학교에서 이제 안 다루는 학교들도 있을 텐데, 만일에 여러분들이 이제 재료역학 2를 들으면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굽힘 모멘트와 굽힘 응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러한 굽힘 모멘트와 같이 이제 사용하는 이제 굽힘 응력을 이제 특별히 Curved Beam Formula라고도 하겠습니다.
앞서 우리가 이제 굽힘 응력 시그마 x는 이제 다음에 공식으로 유도를 했었고, 혹은 뭐 이쪽 부분을 이제 r 마이너스 large r 마이너스 r을 y라고 하고 아랫부분을 이제 그 r 마이너스 y라고 하는 공식도 있었는데, 어쨌든 뭐 두 개는 같은 거였고, 또한 이제 모멘트는 이제 다음에 이제 공식으로 정리가 됨을 알 수 있었고, 따라서 이제 이 시그마 x 대신에 이제 이 공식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제 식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이제 이 식에 있어서의 y는 결국 또 y는 r 마이너스 large r 마이너스 r이었기 때문에 다시 y 대신에 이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일단 이쪽 부분은 우리가 상수로 취급을 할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적분기호 밖으로 나가고, 따라서 r분의 large r 마이너스 r의 제곱이 되게 되고, 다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전개를 해서 이제 식을 다시 또 정리를 하면 이러한 대괄호 안 속에 이제 적분식으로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이제 integral r분의 da도 우리가 앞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이제 이 공식에서 결국 integral r분의 da는 이제 r 곱하기 a가 되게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integral rda는 이제 r bar 곱하기 a가 되게 되므로, 따라서 이제 그 부분을 다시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식을 정리를 하면 결국 이 대괄호 속의 식은 ra 마이너스 2ra 플러스 r bar a가 되게 되고, 결국 마이너스 2ra RA 마이너스 2ra는 마이너스 ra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a가 이제 공통 인수로 이제 묶어서 다시 표현을 하면 이제 표현을 하고 다시 이 식을 이제 이쪽으로 이항을 시켜서, 이항을 시키는 게 아니고 양변에 이제 이 값을 나눠서 이제 다음에 시타분의 이 델타 시타로 식을 정리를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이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r bar 마이너스 r은 우리가 앞서 이 중립축과 이제 도심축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E라고 했었기 때문에 이제 E의 정의가 바로 r bar 마이너스 large R이므로 물론 굳이 뭐 E로 안 바꾸고 뭐 이렇게 둬도 뭐 크게 틀린 것은 아니고, 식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 R bar 마이너스 large R을 이제 E로 대체를 해서 표현을 하면 이제 다음과 같고, 다시 이제 E 곱하기 델타 시타 나누기 시타는 다시 우리가 앞서 시그마 x는 마이너스 이제 시타분의 E 델타 시타 곱하기 R분의 large R 마이너스 R에서 이제 이 식에 대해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하면 결국 이제 시타분의 E 델타 시타는 이제 마이너스 시그마 x 곱하기 이제 이 값을 이제 그 역수로 변환해서 곱해준 것으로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그 값을 이 식에 대입을 해서 다시 이제 시그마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 최종적으로 이제 그 curved beam formula는 이제 시그마 x는 마이너스 ae 곱하기 r 마이너스 y분의 이제 my가 되게 되고, 동일하게 이제 y는 이제 r 마이너스 large r이었기 때문에 그 값을 대입을 하면 마찬가지로 r large r 마이너스 y는 이제 small r이었기 때문에 결국 뭐 이 두 개의 식은 동일한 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뭐 small r 마이너스 r은 지금 마이너스가 있는 것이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의해서 원래는 y는 large r 마이너스 small r인데 이제 이 마이너스 때문에 그 위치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뭐 이 두 개의 식은 동일한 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림을 통해서 그 이 y와 r과 large r의 관계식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뭐 하나만 암기를 하면 나머지 하나는 뭐 자동적으로 이제 나오는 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래의 그 그림은 이제 이러한 이 응력 공식에 의한 우리가 응력 분포를 이제 한번 도시를 해보면, 우리가 여태까지는 우리가 어떤 이제 휘어진 부재가 아니라 어떤 이제 그 straight한 빔 같은 경우는 이 그 응력 커브가 이제 직선으로 나왔었는데, 이제 이 경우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떤 이제 쌍곡선 함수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곡선도 이제 쌍곡선의 그 응력 분포를 보이게 되고, 또한 우리가 지금은 이제 어떤 그 이제 Y축 대칭인 그 cross section이지만 이제 어떤 이제 그 Y축, Z축 모두 대칭인 경우도 우리가 예제를 풀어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실제 어떤 스트레이트한 경우는 어떤 이제 휘어지지 않고 직선으로 된 부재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어떤 그 Y축, Z축 대칭 단면인 경우는 이제 이쪽 위쪽 응력과 아래쪽 응력이 같은 값을 나왔던 반면에 이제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우리가 휘어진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단면이 이제 두 개의 축에 동일하게 대칭인 형상이라 할지라도 다른 값이 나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제 이 커브 자체가 어떤 우리가 원이 아니라 이제 쌍곡선이기 때문에 그러한 값이 다르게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이제 휘어진 어떤 이제 curved rectangular bar에 있어서 이제 다음과 같은 직사각 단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도심의 이 단면의 도심의 위치를 찾는 것은 이제 어려운 것은 아닐 것이고, 그리고 이제 문제에서 이제 그 도심에 대한 곡률 반경이 이제 6인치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우리가 R1과 R2를 이제 구할 수 있을 것이고, 일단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립축의 위치와 그리고 도심과 중립축 사이의 거리 E를 이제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중립축의 위치는 일단 다음에 공식에 의해서 일단 A는 뭐 B 곱하기 H일 것이고, 그 이제 아랫부분에 이제 integral R1부터 R2 RDA인데, 일단 R1과 R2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그 곡률 중심점 C로부터 이 가장 이 위쪽 부분까지의 거리를 R1, 그리고 가장 하단부에까지의 길이를 이제 우리가 R2라고 하고, 어떤 이제 미소 길이를 이제 수직 방향의 미소 길이를 DR이라고 했을 때, 따라서 우리가 DA는 이제 결국 B 곱하기 DR이 되게 되므로, 따라서 integral R1부터 R2까지 BDR분의 R이 되게 되고, B는 상수이기 때문에 적분기호 밖으로 나가서 이제 윗부분에 B와 이제 소거가 되게 될 것이고, 결국 R분의 DR을 R1부터 R2까지 적분하면 ln R1, R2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일단 R은 ln R1 R2분의 H인데, 물론 여러분들이 앞서 이제 이 직사각 단면에 대한 도심축까지의 거리 혹은 곡률 반경 R은 이제 다음에 공식을 암기를 했다면 굳이 이러한 적분 과정을 생략하고 이제 바로 이 공식으로 문제를 푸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먼저 R1은 R bar 마이너스 2분의 H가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우리가 R bar와 H 값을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5.25인치가 되게 되고, R2는 이제 R bar 플러스 2분의 H이므로 마찬가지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6.75인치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R1과 R2를 모두 구했기 때문에 앞서 이 공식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이제 뭐 계산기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5.9686인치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이 도심과 중립축 사이의 거리 E는 이제 R bar 마이너스 large R이므로 602 5.9686을 하면 이제 0.0314인치가 되게 되고, 이 부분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이제 실제 이제 중립축은 이러한 그 centroid보다 이제 위쪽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당연히 R 값이 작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뭐 위치는 위쪽에 위치를 하게 될 것이고, 이제 R bar 마이너스 R이 우리가 E로 정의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이 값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제는 이제 앞서 그 부재에 있어서 이제 굽힘 모멘트가 이제 8kpd 인치일 때 최대 인장 응력과 최대 압축 응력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제 최대 인장 응력과 최대 압축 응력은 지금 모멘트가 플러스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방향으로 이제 모멘트가 작용을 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이제 이렇게 휘어진 것이 동일한 형상으로 더 이제 휘어지게 되게 될 것이고, 따라서 우리가 이제 일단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을 이제 나열을 해보면 일단 모멘트는 다음과 같고, 그리고 면적 A는 이제 3.75 그 square inch, 그리고 이제 중립축까지의 이제 중립축의 축까지의 그 곡률 반경 R은 우리가 앞서 다음의 값으로 구했었고, 이제 E도 이제 앞서 문제에서 이제 구했었기 때문에 이제 이 값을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시그마 x는 이제 m 곱하기 그 small r 마이너스 large r 나누기 이제 AER에서 이제 모멘트가 플러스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결국 이 하단부가 이제 인장이 발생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상단부가 이제 압축이 발생을 하게 될 것인데, 따라서 이제 시그마 max는 이제 R2가 이제 R 대신에 R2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시그마 minimum으로 표시를 했는데, 이제 최대 압축 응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압축 응력은 이제 R1을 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R1, R2도 앞선 예제에서 다 구했었기 때문에 이제 그 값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고, 어차피 이제 뭐 이 공식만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제 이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y로 푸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y로 푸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푼다라고 보시면 되고, 만일에 어떤 특정 그 위치, 즉 이제 y만큼 떨어진 위치에서의 응력을 구하라고 하면 이 공식 말고 이제 y로 정리된 그 굽힘 응력 공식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각각의 값들이 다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값을 대입을 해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시그마 max는 7.86 그 사이가 되게 되고, 이제 이 값이 바로 이제 최대 인장 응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시그마 minimum은 이제 마이너스 9.30 그 사이로 이제 이 값이 바로 이제 최대 압축 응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